같이 평행사변형 ABC가 있는데 네 각의 이등분선을 교차하면 EFGH. 이거 중요하죠? 왜 중요하냐? 잘 봐봐. 얘가 무슨 사각형인지가 중요하지? 봐. 이게 A면 이것도 A지. 평사니까 뭐 마주보는 각도가 A고 A면 A지. 그리고 B면 B네. 이것도 B면 B겠네. 왜? 마주보는 각이 같으니까 B라고 하면 되잖아. 봐. 뭐 알아? A 더하기 B가 뭐야? 90도인 거 알겠지? 그잖아. 여기 2A 더하기 2B가 180도니까. 그러니까 A 더하기 B는 90이잖아. 그럼 얘가 직각이겠지? 맞꼭직각으로 직각이지? 얘도 당연히 직각이지. 그런 의미로. 근데 얘 봐라. 이 삼각형에서 봐. 요 삼각형에서 봐. HBC에서도 봐. A 더하기 B가 90도니까 얘도 90도겠지? 얘도 90도겠지? 그럼 뭐야? 얘는 직사각형이야. 이거 중요해? 오케이. 근데 바로 옳지 않은 것은 1번. EH는 뭐라고? EF랑 같다. 이거 뭐 말도 안 되는 얘기야. 모르잖아. 직사각형인 것만 알지. 얘는 말은 뭐잖아. 지금 뭐. 말은 뭐냐고 물어보잖아. 말이 안 되잖아. 내친 김에 2번. FH가 요거지. 대각선 2지. 맞죠? 대각선 2 같다고 한 거. 맞고. 세 번째. AFD가 뭐야? AFD. D, 얘는 얘하고, 그죠? 얘하고 CHB. 맞죠? 똑같은 거. 자, 4번은 어떻게? EH하고 H, EH가 어디야? EH하고, H, FG, FG, 오케이. 평행하지? 오케이. 그 다음에 EH 길이하고 이 길이 맞죠? 같은 거, FG 길이 맞는 거. 직사각형이니까 마주보면 평행하고 길이도 같잖아. 그죠? 오케이. 다음에 5번에 각 E는 각 F. 다 똑같잖아. 90도로. 오케이. 연습이니까 한번 다 해준 거야.